안녕하세요, 제주몽입니다. 어, 이번에 처음으로 유튜브 채널을 개설하게 돼서 어, 이렇게 첫 인사도 드릴 겸, 그리고 어, 제주도에 살면 어떤지, 그리고 여기서 뭐 한 달 살기나 일 년 살기 하시는 분들의 뭐 경험담, 어, 그런 이야기들을 전해드리면서 아름다운 제주도의 모습을 함께 공유하고자 이렇게 시작을 하게 됐습니다. 어, 사람들하고 소통하는 걸 좋아해서 음, 여기저기 많은 분들한테 이야기를 많이 이제 듣게 되는데요. 그 중에서 어, 가장 많이 하시는 질문들, 그런 걸 위주로 제가 한번 말씀을 드려볼게요. 먼저 가장 많이 하시는 어, 질문들이 제주도에 가게 된 계기, 결심, 이런 내용들이었는데요. 어, 저희 부부는 이천십이 년도에 결혼을 하면서 어, 사실 그때도 제주도로 아예 내려갈까? 라고 생각을 했는데, 어, 그때 당시 뭐, 뭐 집에 아프신 할머님도 계시고 뭐 이런저런 이유로 아마 대부분 다 그러실 거예요. 그래서 사실 실행을 하지 못했죠. 그렇게 이천십구 년까지 거의 칠 년이라는 시간을 고민만 하다가, 정말 고민만 고민하다가 계속 고민만 하다가는 뭐 가지 못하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질러버리자, 그냥 실행에 옮겨버리자라는 생각으로 사실 내려오게 됐습니다. 물론 어, 여기서 뭐, 뭐라도 해서 먹고 살아야 되기 때문에 저 같은 경우는 음, 한 이천십칠 년부터 어, 재택근무를 할 수 있도록 혼자서 여러 가지 일들을 이제 온라인 사업을 진행을 했는데요. 그게 조금 자리가 잡히면서 조금 뭐 수입이 안정적이다 생각이 들어서 결심을 하게 된 것도 있고요. 뭐 와이프도 사실 좋은 자리가 또 나가지고 그렇게 돼서 어, 그냥 부딪혀서 부딪혀보자라는 생각으로 내려오게 됐습니다. 어, 물론 가족분들도 생각을 안 할 수가 없는데요. 사실 걱정들도 많이 하셨어요. 뭐 너희들 인생이니까 뭐 알아서 잘하겠지라는 생각, 뭐 말씀도 주셨는데 사실 걱정 많이 하시죠. 얘네들이 잘 먹고 살까, 그리고 서울이랑 또 많이 멀어지니까. 뭐 초반에 한 삼, 사 개월 정도는 어 많이 이제 뭐 보고 싶다 뭐 이런 말씀들 <laughs> 하셨는데, 지금은 뭐, 뭐 화상 채팅도, 아, 화상 채팅이래. 뭐 페이스타임으로 뭐 통화도 많이 하고, 그리고 자주자주 또 놀러 오시고 하다 보니까 지금은 되게 만족스러워 하세요.
그리고 두 번째 질문입니다. 어, 거의 첫 번째랑 비슷했는데요. 제주도에서 뭐 먹고 살아요? <laughs> 라고 질문을 많이 하시는데, 어, 사실 하기 나름인 것 같아요. 어, 뭐 티비나 이런 뉴스들을 보면은 제주도에 저희처럼 이렇게 내려왔다가 다시 올라가는 사람들이 많더라, 뭐 그런 말, 그런 내용들이 많은데, 뭐 아, 아직 저희도 일 년 반밖에 안 돼서 나중에 <laughs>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, 어, 현재는 굉장히 만족스럽습니다. 큰 수입은 아니지만 뭐 저희 네 가족 뭐 먹고 싶은 거 먹고, 그리고 뭐 보고 싶은 즐길 거 다 즐기면서 적당하게, 아주 그냥 정말 적당하게 살고 있는데요. 저는 아까 말씀드린 대로 온라인 사업으로 아주 작은 수입을 얻고 있고요. 그리고 제주도에 내려와서 여기 동네에 아는 형님이 계셔서 그 형님이 건축업을 하시는데 거기 같이 다니면서 일도 배우고, 그리고 뭐 조금의 이제 수입도 얻고, 그렇게 이제 일을 같이 하고 있고요. 와이프는 이제 회사를 다니고 있습니다. 원래는 처음에는 안 다니고 있었는데 갑자기 좋은 제의가 와가지고 저보다 훨씬 더 많은 <laughs> 수입을 받고 일을 하고 있죠. 그래서 어, 본인이 하시고 계시는 일을 연장해서 하실 수 있다면 참 좋은데, 어, 제주도는 아무래도 일자리가 좀 부족하다 보니까, 어, 그런 부분을 좀 잘 오랫동안 좀 살펴보시고 준비를 해서 오시면 뭐 여기, 여기도 사람 사는 곳이니까 크게 어려움 없이 살 수 있지 않을까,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해봅니다. 그리고 세 번째 질문입니다. 어, 아이들이 있는데 아이들은 제주도에 온 걸 좋아하나요? 뭐 아이들 교육은 어떤가요? 어, 뭐 이런 비슷한 질문들이 많았는데, 일단 저희 첫째 딸아이 같은 경우는 지금 이제 올해 일곱 살인데 여섯 살 때 내려왔죠. 어, 서울에 있을 때는 거의 이제 아파트에 살았는데, 아파트에서 살다가 보통 애, 애가 놀고 싶다 그러면 뭐 아파트 내에 있는 놀이터가 전부였죠. 근데 여기 와서는 그쵸, 마당이 얘네들이 이제 놀이터가 되다 보니까, 그리고 뭐 집이 아니더라도 집 바깥으로 나간 순간 모든 게 아이들한테는 놀이터가 되죠. 어, 그래서 일단은 제 말을 들어보면 서울 가기 싫다라고 일단 먼저 얘기를 하고 있고요. 제주도에 와서는 너무 좋다, 재밌다, 모든 게 다 좋다라고만 얘기를 하고 있어요. 저는 그리고 특히 뭐 사교육이나 이런 교육적인 부분에서 좀 자유분방하다 보니까 공부를 못해도 사-, 사실 상관이 없거든요.
그래서 마냥 저희들 어릴 때처럼 신나게 그냥 뛰어놀 수만 있으면은 좋겠다. 그리고 어, 체험학습이라고 해야 되나요? 마당에만 있어도 뭐 곤충잡이도 하고 뭐 이것저것 모든 걸 다 손으로 만질 수 있으니까. 그래서 부모님, 부모들이 봐도 너무 좋고 아이들도 너무 좋아합니다. 둘째는 이제 세 살인데 둘째도 아직 뭐 모르는 시기라고 하더라도 마당에서 뛰어노는 거 보면은 그쵸, 너무너무 행복해 보이는 게 보이더라고요. 그래서 저는 서울에 있을 때의 생활이랑 제주도 와서 생활을 비교해 보면 엄청나게 큰 차이가 있다라고 느껴졌습니다. 아, 그리고 다음 질문인데요. 이거는 조금 어, 예민한 <laughs> 부분이기도 한데 어, 제주도 집값, 뭐 땅값은 어느 정도였느냐 라고 이제 많이들 여쭤보세요. 진짜 많이 물어보시더라고요. 근데 제주도는 크게 어, 신제주, 그러니까 공항 근처, 거기가 가장 이제 비싼 동네라고 볼 수 있죠. 그리고 그 옆 서쪽으로 보면 애월 쪽이 있고, 그쪽 부근을 피한다고 하면 사실 잘만 찾아보면 아직 괜찮은 가격의 집들이 많거든요. 저희 집 같은 경우는 사실 와이프랑 어, 제주도를 내려오자고 완벽하게 결심을 했, 했었을 때가 어, 제주도 내려오기 한 칠 개월 전부터 제주도의 모든 부동산 사이트를 하루에도 수십 번씩 들어가 보고, 그리고 어, 직접 뭐 중간중간 내려와 보기도 하고, 그래서 어, 괜찮은 가격대의 집을 찾느라고 굉장히 이제 고생을 했었는데, 때마침 저희 기준에서 괜찮은 가격대의 집이 나와서 어, 그쵸, 밤에 밤 일곱 시쯤인가 그 매물을 확인하고 다음날 새벽 첫 비행기를 타고 내려서 곧바로 계약을 한 케이스였죠. 가격이 사실 터무니없는 가격의 집들이 많긴 한데, 그래도 그 중에서 계속 찾다고 찾다 보면 저희 집처럼 급하게 나오는 매물들이 있거든요. 그런 집들을 잘 찾아보면은 좋은 가격의 집을 얻을 수 있을 겁니다. 지금 저희 동네 근처 바로 옆에 집을 짓고 있는 곳이 있는데, 거기가 어, 대지가 구십 평, 집은 이 층 집인데 합쳐서 한 삼십 평 정도 되는 집인데요. 그 집이 이억 팔천인가? 뭐 그 정도로 나오더라고요. 집은 그렇게 크지 않았는데 뭐 적정한, 적절한 가격이라고 저는 생각이 들었고, 워낙 많이 오르다 보니까요. 하지만 그 비슷한 수준의 금액으로도 뭐 이백 평짜리 대지에 사십 평짜리 집도 충분히 구할 수 있지 않을까 저는 생각해 봅니다.
음, 제주도에 와서 처음에 텃세가 있을 거라, 있을 거라는 주변 사람들 말을 좀 듣긴 했었는데, 저는 그렇게 생각했어요. 어, 뭐 내가 잘하면 되지, 내가 먼저 다가가고 먼저 뭐 살갑게 맞이하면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했는데 텃세 있어요. <laughs> 정말 많이 있더라고요. 어, 아직도 사실, 어, 제 말투가 어쨌든 제주 말을 쓰지 않다 보니까, 그리고 뭐 하고 다니는 옷차림이나 이런 것들만 봐도 누가 봐도 이제 아직까지도 이제 뭐 관광객으로 오-, 오해를 받긴 하죠. 그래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아직도 뭐 여기저기 나가다 보면은 굉장히 이제 까칠하거나, 어, 좀 뭐라고 해야 될까요? 그냥 쉽게 말해서 굉장히 불친절해요. 어, 여기 도민분들하고 친해, 몇 명 이제 친해지면서 그분들이 하는 말씀은 원래 제주말이 조금 이렇게 불친절하다, 뭐 이제 그렇게 말씀을 하시는데, 아무리 그렇다라고 생각을 하더라도 아직도 적응이 안 돼요. 사실은 굉장히 뭐 반말도 많이 하시고, 특히 여기는 아직까지도 노인분들이 많으셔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굉장히 말도 쉽게 쉽게 하시고, 그리고 뭔가 막 이렇게 보듬어 준다라는 느낌보다는 이게 굉장히 경계를 하고 좀 멀리하는 느낌이 사실 많이 들어요. 어, 지금은 그나마 많이 이제 뭐 딸아이 때문에 학부모님들도 많이 이제 알게 되고 하면서 조금 덜해지긴 했는데, 그래도 새로운 장소를 가거나 이제 그랬을 때는 아직도 굉장한 텃세를 받고 이제 느끼곤 합니다. 뭐 그런 말들도 많잖아요. 뭐 삼 대가 지나야지 제주 도민으로 인정을 해준다, 뭐 그런 말도 있고, 뭐 제가 선택한 곳이기 때문에 뭐 앞으로도 계속 느-, 뭐 느끼긴 할 테지만, 어, 어쩔 수 없죠. 제가 좀 더 뭐 이해를 하고 좀 더, 그래서, 어, 제주 방언을 굉장히 많이 배우려고 노력하는데 거의 외국어 느낌이어서 많이 어렵더라고요. 그래도 조금씩 조금씩 쓰려고 노력은 하고 있는데 잘 모르겠어요. 앞으로 어떻게 될지. 음, 많은 어머님들이 저희처럼 제주도를 오시고 싶어 하시는 분들이 특히 많이 하시는 질문이 제주도에 지금은 이제 내려가서 행복한가요? 라고 여쭤보시더라고요. 행복하냐라는 기준이 뭐 사람마다 틀리겠지만, 어, 어떻게 백 퍼센트 다 행복할까요? 뭐 돈이 더 많으면 좋겠고 뭐 이런저런 많은 그런, 그런 것들이 있겠지만, 음, 보편적으로 봤을 때 저는 서울에 있을 때보다 두 배? 세 배?
훨씬 더 행복하다고 느껴집니다. 일단 아이들이 너무 좋아해서도 좋고, 그리고 음, 아파트 내에서 할 수 없었던 것들, 뭐 예를 들어서 뭐 새벽에도 세탁기를 돌려도 문제가 없고, 그리고 아이들이 신나게 집안에서도 쿵쿵거리면서 뛰어다니는 것도, 어, 뭐 아이들이 소리 지르면서 뛰어놀아도 뭐 더 소리 지르면서 뛰어놀라고 <laughs> 오히려 얘기해주기도 하고요. 그리고 무엇보다 어, 저희 아이들이 생선을 좋아하는데, 사실 서울에 있을 때는 생선 굽는다라는 거는 특히 맞벌이 집안에서 어, 여유 있게 생선을 사와서 구워주고 뭐 이렇게 하는 게 사실 어렵잖아요. 귀찮다고 해야 될까요? 기름 튀고 특히 냄새 배고, 이제 그런 것들을 제주도에 와서는 쉽게 쉽게 해줄 수가 있게 됐죠. 뭐 숯불 피워서 맛있는 생선도 구워주고 바베큐도 많이 해주고, 이제 뭐 그런 단편적인 것들도 있는데, 그런 것들이 쌓이고 이제 이런 자연 속에서 살다 보니까 너무너무 그런 것들이 행복하더라고요. 아직도 새롭기만 하고, 또 아직도 여전히 아침에 일어나면은 이렇게 창밖에 봐도 매일 새로운 느낌이 드는 게 어, 사실입니다. 어, 마지막으로 제주몽 유튜브 채널의 뭐 앞으로 방향을 잠시 말씀드리자면, 어, 제주도에 오고 싶어 하시는 분들한테 도움이 될 만한 영상들도 많이 좀 찍어 볼 거고요. 그리고 간접적으로나마 뭐 멋진 뭐 아름다운 모습, 제주도의 아름다운 모습, 그리고 뭐 맛집이라든지 도민들만 잘 아는 뭐 숨겨진 장소라든지 그런 모든 것들을 좀 공유해 드리고 싶고, 그 다음에 제주도에서 어, 저희 네 가족이 어떻게 사는지, 그리고 어떻게 재밌게 지내는지, 어, 그런 여러 가지 모습들을 앞으로 쭉 보여드리면서 이렇게 내용들을 공유하고자 합니다. 어, 다소 뭐 큰 내용이 없고 재미가 없더라도 많은 시청 부탁드리고요. 재밌는 이야기들 많이 많이 만들어서 유튜브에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제주도 돌집 가족 이야기, 어, 앞으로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요. 그리고 많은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